폴포. 안녕하세요. 제이디저트의 노정입니다. 저와 같은 소속사에 소속되어 있는 파브리 셰프님께서 이곳 용산에서 레스토랑을 오픈하신다고 하셔서 왔어요. 꽃을 준비했습니다. 파브리 셰프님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용산역에서 이쪽 방향. 나머지는 지도를 참고해 주세요.
구아도 알타소 비앙카라는 화이트 와인인데요. 보시면은 어떤 음식하고 어울리는지 그리고 어떤 농장에서 나왔고 이런 것들이 세세하게 설명되어 있거든요. 이거 음미 한번 해보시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buongiorno. Buongiorno 여러분, buongiorno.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마 태어나서 이거 처음.
진짜요?
이탈리아 아니요, 이탈리아 남자에게 저는 여자에게 많이 선물로 줬는데 근데 저는 하나도 안 받았어요.
아, 오, 진짜.
나왔어.
감사합니다.
포카치아.
네네. 오늘의 메뉴. 근데 가격이 엄청 착한데요? 파스타도 17,000원이면 우리 동네는 파스타 다 2만 넘어요. Panzanella di polpo. 문어 샐러드.
이게 뭐야? 바삭바삭해.
그 빵이에요.
되게 바삭.
그거는 빵이고 그 위에 지금 요거 있죠.
빵이에요? 아.
요거는 문어. 맛있다. 맛있다.
음.
Patate e provola.
이게
가정식 치즈 감자 스프. 리조또 alla pescatora.
그죠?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맛있게.
대표님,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
갑자기 손 떨려.
손 떨고 뭐 있어?
저도. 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세요.
파스타 limone e gamberi. 레몬 zest가 있고 이 아래 버터와 레몬이 같이 섞여 있는 크림 소스 같은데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 그냥 마들렌이야. Polpetti al rucina.
이거는 진짜 낙지볶음이고 이거는 여기 위에 페스토가 약간 바질 페스토처럼 생겼잖아요.
먹어봤는데 딱 낙지볶음이야.
파브리한테 물어보니까 바질 페스토가 아니고 그거래요. 깻잎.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다 볶아서.
진짜 그 우리나라 그 낙지볶음?
조금 고춧가루나 네, 고추장 넣었으면 아마 내
어어어.
<laughs> 낙지볶음.
퓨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laughs>
오.
근데 너 진짜 대표적인 이탈리아 남부
오.
어.
밥이랑 진짜 오.
나폴리 지역 대표적인.
돼지고기하고 허브와 함께 할 때.
네. 허브향 가득 돼지고기 요리. 가격이 너무 싸. 이게 22,000원이래요. 이거 파스타 가격이잖아요. 요거는 위에 로즈마리 있고 그 다음에 토마토, 드라이 토마토, sun-dried 토마토 있고 샐러리. 저는 이거 샐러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지럽다고.
어때요? 이게 난 제일 맛있는데?
음.
오늘 베스트. 이거는 판나코타, 이 커피 소스. 그리고 이 아래는 한번 먹어볼게요. 뭔지. 이거는 스트리젤이에요. 스트리젤.
음. 콩가루인 줄 알았어.
콩가루 아니고 버터, 반력분, 설탕. 그거를 1대1대1대1로 해서 버터 때문에 이게 뭉쳐지거든요. 근데 수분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뭉쳐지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바스러지게. 그런 상태에서 펼쳐놓고 그냥 굽는 거예요.
음.
저 디저트 전문가예요. 저 나름 나카무라 꼬르동블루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저렴한 식당 아니에요? 비싼 식당 아니에요? 그냥 이거 중간에 제 친구들이 다들 여기 올 수 있는 식당 되길 바래요. 그래서 레몬 새우 파스타 그거 진짜 맛있어요. 오늘도 다들이 맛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 취향, 제 제일 좋아하는 요리 그 panzanella di piovra, polpo 이거 문어 panzanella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아직 여기 한국에서 모르는 요리는 patate provola. 이거 숲이에요. 근데 파스타 들어가 있는 숲, 치즈 많이 들어가 있는 숲 맛있어요. 이거 나폴리 캄파니아 지역 대표적인 요리예요. 그거 강추예요. 그리고 메인은 그 소고기 스튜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진짜 진짜 제대로 전통적으로 만드는 이탈리안 스타일 소고기 스튜예요. 진짜 할머니들이 하는 것처럼. 네, 진짜 그것도 제 생각에는 제 한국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 갈비찜 비슷한 느낌 나서, 네, 그래서 <laughs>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브리. 너무 맛있었어요.
좋아요. 너무 많아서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Bye bye. Arrivederci.
어?
Arrivederci.
아리베, 아리베.
네, 다음에 또 봬요.
아, 네.